이제부터 우리가 적극적으로 한번 섭외를 해야 됩니다. 아니 근데 진짜 구준표야? <laughs> 콘서트 연습하나?
합주 소리 난다.
에픽하이가 진짜 얼마만이야. EDM을 대표하는 스타로 top3 에픽하이가 있어요. 맛보기 살짝 됩니까?
뭐 자다가도
가능합니다. 너무 멋있다. 노래를 좋아하지만 뵙는 건 처음이에요. 어?
써니힐입니다.
Welcome to Midnight Circus Circus Show.
와! 진짜 난리 날 것 같아요. Hey, come on, hey, come on. 노래를 일주일 만인데 지금 벌써.
그때 말씀하셨던 거 그대로 넣었어요.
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?
울지 마세요, 이거 듣고.
옛날 감성이 진짜 묻어나네요.
혹시 몰라가지고 저희가 메이저곡을 하나 또.
와, 뭐야!
두 곡을 준비하신 거예요?
겨울 노래 같아.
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좋아.
둘 다 좋은데?
진짜 어렵다.
진짜 미치겠다.